오늘은 뭘 좀 더 여러분께 집중해서 설명을 드릴 거냐면 강진구 기자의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강진구 기자의 이야기입니다. 잠깐만요. 아이고, 네. 어, 우리 강진구 기자의 페이스북 사이트를 자 가져왔어요. 저 이제 이런 걸 잘 가져오죠. <laughs> 아주 스무스하게. 네, 이거 약간 겹치네. 음, 어쨌건 상관없다. 어, 자, 강진구 기자가 지금 페이스북에 지금 이미 정직 기간이 시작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경향신문에서 끝내 이제 강진구 기자를 징계를 이제 정직 일 개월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좀, 어, 뭐랄까, 쓸쓸해 하고 계시죠. 쓸쓸해 하면서 또 연대의 힘도 확인하고 계시고, 그죠? 예. 그러면서 이제 페북에 이제, 에, 글을 올리고 계세요. 예. 제가 이제 뭐, 뭐야, 이분이 이제 제 얘기도 가끔씩 쓰고 그러세요. 예. 제 얘기도 쓰고 그러시는데, 어디 보자. 어, 제 얘기도 아무튼 쓰고 계신데 모르겠네. 못 찾겠네. <laughs> 아무튼 제가 그 뭐야, 한겨레에서도 얼마 전에 그 칼럼이 게재되지 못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약간 이제 박원순 시장 사건 관련해서 무슨 칼럼이 한, 이제 칼럼 고정 필진이 뭘 글을 보내왔는데 그게 안 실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내부에서 토론이 있었던 거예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예, 피해자 중심주의 좋긴 한데 어쨌든 여론의 영역에서는 어, 우리가 이제 좀, 좀 더 열린 태도를 가지고 가급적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문제제기가 있어가지고 한겨레에서 정찬 선생의 자유죽음이라는 칼럼이 이제, 에, 게재가 안 된 사건이 있었는데 내부에서 어떤 논설위원이 논쟁을 걸어가지고 어, 이렇게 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 글을 제가 이제 강진구 기자가 입수해가지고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어, 쓰신 글이네요. 예. 매우 수준 높은 글이었다. 이런 과정은 미투 사건에 접근하는 한겨레 인식 수준을 한 단계 고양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분은 한겨레가 부러우셨던 거예요. 사실은 이 논설위원도 사실은 좀 약간 뭐랄까 고립되셨어요. <laughs> 이거 말, 한겨레에서 논쟁을 제기하신 다음에 편이 별로 없어가지고 <laughs> 후배 젊은 기자들이 주로 좀 그 토론회장에서 조금은 좀 분위기가 냉랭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얘기는 제가 들었는데, 그러나 어쨌든 강진구 기자 입장에서는 적어도 한겨레는 토론이라도 한다. <laughs> 그게 부러우셨던 거예요. 근데 이 강진구 기자는 요구했던 게 내가 징계가 부당하다 이런 걸 떠나서 좋다. 내 기사가 뭐가 잘못된 건지 제발 토론이라도 할 기회를 달라. 내 그 기자 총회를 소집해달라든지 뭐 이런 거. 그런 거라도 좀 달라고 회사 쪽에 계속 요구를 하는데 어느 누구도, 기자협회도 그렇고 노조도 그렇고 회사는 더 마찬가지고 어느 누구도 그런 걸 들어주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얼마나 화가 나신 거예요. 강진구 기자가. 이분이 진짜 훌륭하신 분이거든요. 상도 많이 받고. 그렇게 만만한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냥 막 무조건 그냥 무조건 징계하니까 얼마나 본인 입장에서는 억울해요. 그러니까 한겨레가 부러우셨던 거예요. 이분은 그나마 이렇게 토론이라도 하니까. 그래서 이제 페북에 이제 글을 쓰신 거예요. 예. <laughs> 제가 뭐 한겨레 출신이라고 해서 제가 뭐 한겨레를 뭐 옹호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나마 한겨레에서는 이런 다양한 어떤 의견 충돌이 있을 때 토론과 논쟁이라도 하는 분위기가 남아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경향신문은 그런 분위기가 아닌 거죠. 그래서 이분이 우리 강진구 기자 계속 하시는 얘기가 후배 권력, 후배 권력 이런 얘기 하잖아요. 좀 약간 낯선 단어잖아요. 무슨 후배들이 있으면 있는 거지 권력은 무슨 권력이야. 약간 의아하잖아요. 그런데 어, 강진구 기자 입장에서는 횡포를 당한다고 느낄 수 있죠. 이런 회사 분위기에서는. 예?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자, 강진구 기자, 이제 강진구 기자의 시간입니다. 뭐냐? 지금까지는 이분이 계속 그 당하기만 하셨지만, 이제는 반격.
몽블랑 만원.
반격입니다. 예. 어, 무슨 반격이냐? 음, 이분이 언론중재위에, 어, 제소를 시작했습니다. 미디어 오늘 등을 상대로. 당연히 이제 경향신문은 이제 법원으로 가는 거고요. 거기는 이제 징계를 했으니까 징계 무효소송 같은 거를 법원으로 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이제 이분이 그 노동, 노동, 이분이 노무사거든요. 그래서 노동위원회, 지방청의 노동위원회 노동위원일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어떤 노동 문제를 어, 노동위원회로 가지고 가게 되면 또 뭐, 뭐야, 이해관계 충돌? 뭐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양심껏 그냥 법원으로 아예 가져가 버렸어요. 이분이 <laughs> 굉장히 훌륭한 기자입니다. <laughs> 그래서 아무튼 법원에 바로 징계 무효 소송을 이제 들어갈 거고, 경향신문 상대로는.
하이 이십삼만 오천 원.
그리고, 네네. 잠깐만요. 음. 미디어 오늘 상대로는 이제 언론중재 소송, 언론중재위 제소가 들어갔습니다. 언론중재위 제소가 들어가서 구월 이십삼일 날, 구월 이십삼일 날, 어, 첫 중재위가 열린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거를 굉장히 억울해하고 있어요. 예, 지금 강진구 기자가. 이게 팔월 칠일 날 나온 기사죠. 예. 박재동 성추행 가짜 미투 의혹 제기 카톡의 진실. 이거를 고쳐달라고 했는데 강진구 기자가 이제 미디어오늘 기자한테 고쳐달라고 했는데 안 고쳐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언론중재위로 간 거죠. 근데 구체적으로 강진구 기자가 뭘 억울해하고 있냐면, 네, 에이치와이이님, 예, 이삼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방송 제작 기금으로 제가 잘 쓰겠습니다. 제가 일일이 못 들어, 못 읽어드려서 죄송해요.
뭘 억울해하고 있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어, 카카오톡 대화가 있잖아요. 누구냐? 그 핵심적으로 어, 이거예요. 뭐냐면 아 이거다. 미, 그 미디어 오늘이 이걸 뭐 허위로 강진구 기자가 뭐 이렇게 기사를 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냐면 이겁니다. 이 박재동 화백을 상대로 미투 제기한 이 암흑의 작가가 있습니다. 이태경 작가인가 이름이 아마 그럴 거예요. 만화계에선 유명하신 분입니다. 근데 어, 이분이 이제 동료 작가랑 무슨 카톡 대화한 거가 이제 뒤늦게 이제 무슨 그 언론 소송 과정에서 이게 드러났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입수해가지고 보는데 이제 기자 입장에서 볼 땐 약간 이상한 말을 이태경 작가가 하는 거죠. 이분이 보자. 야, 솔직히 판은 내가 다 깔아줬고 자기는 춤만 추면 되구만. 그걸 못하네. 이번 기회에 아주 밟아버려야지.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것만 보면 어, 이거 누구를 지칭해서 도대체 무슨 의도로 말을 하는 건지 약간 애매하잖아요. 일반인이 볼 때는. 그래서 강진구 기자는 이걸 취재를 한 겁니다. 이, 이, 이모 작가한테, 이, 그 이름을 직접 얘기하지 맙시다. 음, 이미 얘기해버렸지만. 어, 그래서 이모 작가한테 어, 전 이제 직접 만나가지고 이거 무슨 뜻으로 나눈 대화입니까? 이제 물어보니까 아, 이게 그 만화협회의 그 박재동 화백의 좀 경쟁 상대인데 무슨 협회장을 이제 이어서 하고 있는 분이 계신가 봐요. 어, 그분이 그분한테 하는 얘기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 박재동 화백 관련해서 미투 해가지고 다 판 깔아줬는데 그 경쟁 상대인 어떤 어떤 그 회장은 춤만 추면 되는구만. 왜 그걸 장악을 못해? 이번 기회에 박재동 아주 밟아버려야지. 예. 요런 취지로 한 거라고 어, 솔직하게 인정을 해요. 어, 이, 이 작가가 했다고 하더라고요. 강진구 기자는 취재를 그렇게 했고 녹취록도 다 가지고 있어요. 녹음된 거를. 그렇게 해서 보도를 했는데 미디어 오늘 기자는 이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미디어 오늘 기자한테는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아, 그게 박재동 화백 그걸 지칭한 게 아니라 미투한 다음에 자기한테 이 차 가해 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이 차 가해 한 사람들을 왜 징계를 안 시켜주냐. 어, 그 사람도 아주 밟아버려야 된다. 요런 얘기를 한 거다 라고 미디어 오늘 기자한테 그렇게 설명을 했다라고 미디어 오늘 기자는 주장을 해요. 자, 오케이. 그러니까 어쨌든 이, 이아무개 작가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강진구 기자한테 한 얘기 다르고 미디어오늘 기자한테 한 얘기가 다른 거예요. 진실은 모르죠. 근데 미디어오늘 기자의 기사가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 아무개 작가가 강진구 기자한테는 본인에게 설명한 것과는 다른 설명을 했을 가능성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그 가능성은 염두에 두지 않고 본인이 들은 것이 마치 진실인 것으로 백 퍼센트 확신해가지고 야, 강진구 기자가 허위 기사 썼다, 짜깁기 해가지고 왜곡했다, 이런 식으로 확정해서 써버린 거예요. 미디어오늘 김예리 기자가. 그러니까 강진구 기자 입장에서는 펄쩍 뛰는 거죠. 뭔 소리 하는 거냐, 나는 분명히 그렇게 듣지 않았는데. 그래서 어, 이태경 작가한테 정확하게 취재를 한 거냐 계속 따지는데 어, 미디어오늘 이 김예리 기자가 처음에는 누구를 상대로 어떻게 취재했다고 하는지 인정을 안 하다가 최근에서는 인정은 했다고는 들었어요. 예, 강진구 기자한테. 어, 이 아무개 작가한테 이제 자기는 이렇게 그렇게 들었는데 그래서 기사, 그렇게 기사를 쓴 거다. 그러니까 강진구 기자 입장에서 너무 화가 나니까 어, 그죠. 그래서 제가 강진구 기자한테 물었죠. 아니, 그러면 미디어오늘 기자가 선배님한테 전화를 했을 때 나는 이태경 작가한테 이렇게 이렇게 들었는데 선배한테는 좀 다른 얘기를 하더냐, 뭐 이런 식으로 반론을 무, 물은 적이 없냐. 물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일단은 이 김예리 기자가 취재 단계부터 일단 그 취재원인 이 아무개 작가와의 어떤 거리두기가 일단 안 되어 있었고, 그리고 어, 강진구 기자가 항의를 했을 때 태도가 이랬다는 거예요. 아니, 그, 나, 나는 이렇게 들었으니까 어, 강진구 기자가 이 아무개 작가한테 뭐 전화해서 정확히 화-, 사실 확인해봐라 이러면서 떠넘겼다라는 거예요.
이정현 이만 원 파란색 커피 네잎클로버.
예. 근데 기자가 그러면 안 되죠. 그건 사실 확인의 책임은 기자 본인에게 있는데, 어, 본인이 직접 그 이아무개 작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어, 강진구 기자한테 이런 반론이 들어왔는데 왜 나랑 한 얘기가 다르냐, 이거 진실이 뭐냐, 본인이 확인해가지고 강진구 기자와 논쟁을 하든지 아니면 언론중재를 가든지 말든지 결정을 해야죠. 그냥 강진구 기자한테 아니 그냥 본인이 확인하시면 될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전화를 끊었다는 거예요. 예. 일단 강진구 기자의 페이스북 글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어쩔 수 없이 언론중재위 소송으로 간 거죠. 예. 그래서 구월 이십삼일 날, 예, 뭔가 이제 결론이 좀 내려지겠죠. 강진구 기자는 뭐 본인이 이제 이태경 작가한테 이제 들었던 이제 녹취록을 이제 제출을 다 할 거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네, 이제 이 기사는 일종의 좀 뭐랄까 정정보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반론보도가 게재될 수도 있고, 네, 그렇게 될 수 있죠. 네. 이제 강진구 기자의 반격입니다. <laughs> 그리고 미디어 오늘 기자가 또 좀 지적받아야 될 기사가 또 있어요. 뭐냐? 요거. 예. 이것도 김예리 기자네. 예. 이 기사도 좀 문제가 있어요. 이게 지금 이제 강진구 기자를 이제 비판하는 기사거든요. 강진구 기자가 이제 후배 권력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후배 권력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경, 정작 경향신문 기자들은 어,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이런 걸 인터뷰를 한 거예요. 김예리 기자는. 근데 이제 익명의 경향신문 기자들과 막 인터뷰를 많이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후배의 권력이 아니라 대다수의 후배들은 그냥 강진구 기자의 선배랑 생각이 다르고 강진구 기자가 마치 뭐 일부 뭐 목소리 큰 이제 선배 후배들이 이렇게 얘기를 이런 거를 주도 징계를 주도한다고 하는데 그런 거 아니다. 어, 이런 이제 인터뷰를 해서 미디어오늘을 내요. 그래서 여기 보자. 요 발언. 요 발언이 문제예요. 뭐냐. 미디어오늘 기자가 경향신문 무슨 에이씨 기, 기, A 기자의 말을 예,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어, 보자.
삼십이만 삼천칠백 원 이십 달러.
어, 요거다, 요거다. 경향신문 기자 A씨는 일부 목소리 큰 저연차 후배들이 비난을 주도한다고 보는 시각이 있는데 동기와 데스크급을 포함한 대부분의 구성원은 강 기자의 보도가 문제라는데 이견이 없다. 이렇게 지금 기사가 써있죠. 그런데 애초에 이 A 기자는 그러니까 애초에 그러니까 요 내용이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원래 경향신문 기사가 아니 그 미디어오늘 기사가 어떻게 수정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 요겁니다. 음, 이게 이제 언론중재위에 제출된 서류인데 아, 보자. 보면은 원래는 어떻게 써 있었냐면 어, 익명의 경향신문 기자의 말을 인용해 아이고 이게 목소리 예.
삼십만 천이백 원 천에.
일부 목소리 큰 저연차의 후배들이 비난을 주도한다고 어, 강진구 기자가 주장했다고 처음에는 보도를 한 거예요. 예. 근데 강진구 기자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거든요. 일부 목소리 큰 저연차 후배들이 비난을 주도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거든요. 이분은 일부가 아니고 전체! <laughs> 전체 후배들이 다 똘똘 뭉쳐서 <laughs> 예, 그런 얘기를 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아무튼 잘못 보도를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거 입장에서는 이제 강진구 기자가 고쳐달라. 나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 어디 에스엔에스에도. 그러니까 고쳐달라고 하는데 어, 안 받아들여 주는 거예요. 이 미디어 오늘 기자가.
음, 그래서 막 싸우다가 나중에 자기들이 확인을 해봤더니, 아, 그러네. 강진구 기자가 일부 목소리 큰 저연차 후배들이 비난을 주보, 주도한다라고 어디에도 글 쓴 게 없네? <laughs> 라고 확인을 해가지고 요걸 뒤늦게 고쳤습니다. 요렇게. 일부가 비난을 주도한다고 보는 시각이 있다. 이런 식으로. 예. <laughs> 강진구 기자가 처음에 이렇게 주장했다고 썼는데 말을 교묘하게 이제 바꿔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바꿔줬으니까 언론중재위까지 가진 않죠. 그래서 기사가 팔월 삼십일 날 아무도 모르게, 예, 강진구 기자만 아는 거죠. 본인만. 근데 이 기사를 읽은 수많은 이, 그죠? 이 정도 댓글 달렸으면 수만 명이 읽은 기사인데 모르는 거죠. 이게 이 기사가 언제 고쳐졌는지. 예, 마치 강진구 기자가 후배, 경향신문 후배 기자들을 막 어디 가서 모함하고 다닌 것처럼 그렇게 처음에 기사가 써 있었는데 이제는, 예, 기사가 고쳐졌는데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고쳐놨어요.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뭐가 문제냐면 고친 건 잘한 거 아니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런데 제 생각은 다 뭐가 다르냐면 이게 바로 그, 어, 미디어 오늘이 이야기하는 도둑 수정입니다. 예. <laughs> 아무도 모르게. 자, 보세요. 미디어 오늘이 과거에 무슨 기사를 써서 도둑 수정 관행, 언론의 도둑 수정 관행을 비판했냐면, 예, 보세요. 비판이 커지기 전에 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만들려고 도둑 삭제, 어? 이런 거, 도둑 수정, 잘못된 부분만 슬쩍 바꾸는 도둑 수정, 이런 것들을 비판했단 말이죠. 미디어 오늘이. 그러니까 여러분 뭘 수정을 했으면 뭐가 어떻게 수정됐는지를 정확하게 독자들에게 설명을 어떤 식으로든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예? 뭐 홈페이지 뭐 대문에 띄우든가 아니면 이 기사 안에 삽입해 놓든가. 봐봐요. 여기 보면 기존에 뭐가 어떻게 잘못돼가지고 반론을 수정, 수용해서 이게 수정됐다라는 내용이 아예 없어요. 그냥 기사 수정이야. 이건 뭐 그냥 오, 단순 오타가 수정된 건지, 어? 진짜 아니면 기사의 본질 자체가 달라진 건지 누가 알게 뭐야. 예. 그러니까 강진구 기자는 일단 이게 고쳐졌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은 하겠지만, 미디어 오늘은 과거에 자신들이 뭐 도둑 수정하면 안 된다, 언론들이 이런 거 문제다라고 얘기를 이제 본인들이 이제 먼저 나서서 비판을 했기 때문에, 예? 미디어 오늘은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예. 남들한테는 그렇게 날카롭게 칼을 들이대고, 정작 자기들의 실수에 대해서는 아주 관대하게 도둑 수정하고 넘어가고, 이거는 이중성이죠. 이러면은 조중동이 비웃어서요, 비웃어요. 미디어 오늘이 자기들 이제 뼈 때리는 기사 쓸 때, 야, 미디어 오늘 니네는 뭐 안 그러냐? <laughs> 조중동이 무시합니다. 그러면 미디어 오늘이.
그러니까 본인에게도 날카로워야 조중동을 비판할 때 면이 서는 겁니다. 설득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면 미디어 오늘은 정확하게 밝혀야 돼요. 이 기사 안에다가 최소한. 아니면은 미디어 오늘 뭐 대문에다가 뭐 조그맣게라도 이렇게 공지를 띄워놓든가. 한겨레 같은 경우는 인터넷 한겨레 그렇게 다 띄워놓거든요. 뭐가 어떻게 고쳐졌는지 조그맣게라도 공지를 최소 하루 이상은 띄워놔요. 어디다가 조그만데 대문 화면에. 물론 신문 지면도 이면인가 이런 데에다가 띄워놓고. 근데 미디어 오늘은 이런 걸 하나도 안 한 거예요. 예. 자기들이 도둑 수정하는 걸 비판해놓고 본인들 부끄러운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퉁치고 넘어가요. 이런 거는 잘못된 거죠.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뭐 미디어 오늘의 오늘을 <laughs> 살펴보는 언론이 없기 때문에 <laughs> 지금까지 진보 언론들 그렇고 미디어 오늘이 좀 영세하고 그리고 좋은 기사 많이 쓰니까 사실은 미디어 오늘이 실수를 할 때마다 조금씩 봐준 거죠. 저희가. 예, 눈 감아준 거죠. 예, 그들의 선의를 믿고. 그런데 어, 이렇게 뒤에서 양아치짓 하고 있을지는 우린 몰랐던 거지. 예. 그러니까는 이제는 저 같은 사람들이 날카롭게 비판하는 거죠. 제가 왜 미디어 오늘이 양아치짓 했다고까지 강력하게 비판하냐. 이 기사도 문제예요. 이것도 잠깐 보세요, 여러분. 이거는 이제 손가영 기자입니다. 예. 박재동 성추행 사건 판결문은 어땠나. 이게 이제 미디어 오늘에서 최초로 쓴 기사예요. 강진구 기자 비판한 이제 기사인데, 여러분 이 제목만 놓고 보면 어떠세요? 어? 박재동 씨가 본인이 억울하다 그러더니 뭐야, 성추행 무슨 뭐 재판 받았어? 뭐야, 거짓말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생각이 들죠. <laughs> 근데 여러분 이게 무슨 소송인지 아세요? 이게 피고가 박재동이 아니고 원고가 박재동이고 피고가 에스비에스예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 에스비에스 상대로 박재동 화백이 나 억울하다. 어, 나 성추행한 적 없다. 이거 보도 잘못됐다. 바꿔주세요. 언론중재 했는데 이게 안 받아들여져가지고 민사소송으로 간 겁니다. 예. 그 소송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런 형사사건 무슨 판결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는 근데 이게 대중들이 이것만 딱 보면 어 강진구 기자가 어 박재동 다 유죄 나왔는데 어 뭐 그냥 뭐 뭐야 어찌 된 건지 응? 이 차 가해를 하는 뭐 그런 기사를 썼네. 이렇게 딱 인식이 되게끔 이렇게 제목을 단단 말입니다. 이러면 안 되죠. 이건 언론사를 상대로 하, 상대로 박재동 화백이 제기한 민사소송인데 제목을 왜 이렇게 써요? 이러니까 양아치 소리를 듣는 거죠. 여러분 아까 제가 유우성 얘기했지만 유우성도 조선일보랑 곳곳에 그 언론사 상대로 소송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은 유우성이 다 이겼어요, 대부분. 그러면은 제목이 어떻게 달아야 되겠습니까? 에? 유우성 간첩 사건 판결문이라고 나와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정정보도 소송, 에? 조중, 그러니까 성추행 사건이 아니고 조중동 판결문은 어땠나 이렇게 보도가 되겠죠. 유우성 조중동 언론보도 판결문은 어땠나 이렇게 쓰이겠지. 유우성 간첩 사건 판결문은 어땠나 이런 식으로 제목이 달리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언론사 상대 소송인데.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박재동 씨가 성추행 사건으로 무슨 형사 재판 받은 적이 없어요. 고소도 안 당했다고요. 그런데 판결문을 이렇게 쓰면 어떡해요? 이거는 S, 정확하게 주체가 피고가 에스비에스인데 왜 여기에 박재동이 들어가냐고요. 그러니까 미디어오늘이 어 모르겠어요. 강진구 기자 편을 들고 싶지 않았는지, 음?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양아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조중동의 문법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양아치 같은 행동하는 거. 미디어오늘이 이러면 안 돼요. 미디어오늘의 오늘은 누가 감시합니까? 아무도 감시를 안 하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티비 기자협회에서 이상호 선배랑 같이 방송하면서 뭐야, 박재동 화백이 성추행 사건 재판 받았었어? 우리도 다 헷갈려가지고 처음에 막 확인하고 막 그랬다니까요. 예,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다 이제 언론중재 대상인데, 어, 반격이 시작된 겁니다. 강진구 기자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바로 잡아가겠죠. 지금 이제 강진구 기자가 어, 정직 삼 일째, 정직 이 일, 이렇게 일기를 쓰면서 좀 외로우신지 이렇게 글들을 쓰고 계신데, 제가 연대할 겁니다. 잘못된 거잖아요, 여러분. <laughs> 어, 강진구 기자의 기사가 옳고 그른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그 따로 박재동 화백의 사건 따로 취재를 해가지고 살펴볼 겁니다. 볼 계획이 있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취재를 직접 했는데도 강진구 기자 기사가 너무 무리 있다. 그러면 저는 강진구 기자와 아주 날카롭게 논쟁을 하겠죠. 그러나 현재로서는 저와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그리고 대부분의 기자들의 미투 저널리즘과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징계를 당하는 건 저는 그건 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나서서 어, 이거는 토론과 논쟁을 통해서 해결해야지, 이게 기자들이 누구를 이렇게 따돌리는 방식으로 해결할 문제냐, 이거는 폭력이다. 그리고 강진구 기자가 무슨, 그죠? 무슨 엉터리 기자도 아니고, 예? 사실 한국 기자상을 세 번이나 받았다는 건 미국으로 따지면 퓰리처상 같은 걸 세 번 받은 분인 거거든요. <laughs> 이분이 뭐 이렇게 검증을 소홀히 하는 기자도 아니고, 객관적으로. 그죠? 미디어 오늘이야말로 뭘 확인을 제대로 안 하고 보도를 하던데 보니까 니들이 누굴 비판하는데, 저는 그런 게 열받는 거죠. 예, 이, 이태경 작가 이 사람의 얘기만 쏙 듣고, 이태경 작가가 거짓말할 수도 있는 거죠. 그건 알 수 없는 겁니다. 거짓말 했다라는 게 아니라 거-, 기자는 거리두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기자는.